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마가 들려주는 세계사 이야기입니다. 오늘 하루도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는지요? 우리 학생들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어요. 2020년 올해는 미국 대통령을 뽑는 해여서 미국은 지금 선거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미국 대통령 선거 과정은 복잡하여 뉴스를 들어도 시원스럽지가 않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 대선이 도대체 어떤 시스템으로 운영되는지 천천히 공부해 봅시다. 미국은 대통령을 국민이 직접 뽑는 게 아니라 국민을 대신하여 대통령을 뽑을 선거인단을 뽑는 간접선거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18세기 미국은 세계 최초로 민주주의 공화국을 만들었고 세계 최초로 대통령제를 만든 현대 대통령 제도의 본산인 나라인데요. 그런 나라에서 왜 가장 중요한 대통령을 직접 뽑지 않고 간접선거로 했을까요? 미국 대선을 잘 이해하려면 먼저 미국이란 나라를 이해해야 된답니다. 일반적으로 나라가 있고 국민이 있는데요. 미국은 나라가 만들어지기 이전에 13개의 자치주가 영국의 식민지로 먼저 있었습니다. 이 자치주들이 영국과 싸워 독립하고 공동의 정치 이념 아래 새로운 나라를 만든 미국 역사만의 특수성이 있는데요. 자치주들은 연방이라는 새로운 권력이 지배할까 경계하여 주의 독립과 자유를 보장받기 위해 극심한 대립을 하였고요. 그 속에서 합의와 절충을 거쳐 연방제 공화국인 아메리카 합중국 국가가 탄생되게 된 것입니다. 즉, 자치주의 권리와 가치가 바로 미국의 본질이며 연방국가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 건설을 목표로 했던 미국에게 건국과 헌법을 제정하는 과정에서 큰 주와 작은 주의 의견을 수렴하고 조정하는 절충과 타협의 대표적인 결과물이 미국 대선이었던 것입니다.
세계 최강국인 미국이 정치, 경제, 문화 모든 부분에서 세계에 끼치는 영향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될 것이냐는 초미의 관심사이지요. 미국 대통령의 임기는 4년입니다. 재임까지는 가능하나 3선은 불가능합니다. 초대 대통령 워싱턴이 민주주의 원칙을 수립하기 위해 재선까지만 한 전통을 이어받고 있는데요. 1940년 루스벨트 대통령이 4선까지 하게 되자 커다란 논쟁이 되어 법으로 3선을 금지하게 됩니다. 미국의 대선의 특징은 각 당에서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는 경선 과정과 대통령을 뽑는 본선 과정으로 나뉘는데요. 경선도 본선도 간접선거제를 택하고 있습니다. 경선 과정에서는 국민 대신 대통령 후보자를 결정할 대의원을, 본선 과정에서는 국민 대신 대통령을 뽑을 선거인단을 뽑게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대통령 선거란 본선 과정인 선거인단을 뽑는 것을 말한답니다. 나라가 워낙 크다 보니 선거 기간도 무려 1년 정도 걸리는데 경선 과정이 반년, 본선 과정이 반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조직과 돈이 움직여야 돼서 미국 정치를 금권 정치라고도 한답니다. 가장 중요한 대통령 선거 과정은 선거인단 선거와 대통령 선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선거인단의 확보가 사실상 미국 대통령의 승패를 가르기 때문에 미국에서 대통령 선거란 선거인단 선거를 말한답니다. 선거인단 선거는 2020년 11월 3일 화요일입니다. 사실상 대통령이 누구인지 알게 되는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미국은 대표적인 양당제 국가로 민주당, 공화당 후보자 중에서 대통령이 당선되게 됩니다. 그림을 보면 이미 선거인단 숫자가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데요. 가장 큰 주인 캘리포니아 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만약 11월 3일 캘리포니아 주에서 민주당, 공화당 두 후보를 두고 유권자들이 투표를 했다고 합시다. 민주당 후보는 1000표, 공화당 후보가 1001표를 얻었다면 한 표를 더 득표한 공화당 후보가 캘리포니아주 선거인단 숫자 55명을 모두 독차지하게 됩니다. 이런 선거를 선거인단 선거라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민주당 후보는 어찌 되는 건가요? 단 한 명의 선거인단도 갖지 못하게 됩니다. 미국의 독특한 민주주의 방식인데요. 이런 시스템으로 선거인단을 확보하는 방식을 승자 독식 제도라고 합니다. 이긴 자가 다 가져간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생소하기도 하고 비민주적으로도 보이는데요. 연방제 본질인 미국에서는 주의 다수결 의사와 권리를 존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승자 독식 제도의 문제점은 전국 득표율에서는 앞섰지만 선거인단 수에서 패하는 불합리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점인데요. 실제로 미국은 58번의 대통령 선거 중 이런 사례가 5번이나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2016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힐러리 클린턴 후보는 전국적으로는 286만 표 이상을 더 득표하였지만 선거인단 수가 부족하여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렇듯 여론에서 우세하고 인기가 있더라도 그 결과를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즉, 미국은 선거인단 수가 대통령 승패를 가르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현재 메인주와 네브래스카주를 제외한 48개 주가 승자 독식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나라처럼 미국이 인구 득표수로 대통령이 된다고 생각해 봅시다. 후보가 인구가 많은 큰 주 몇 군데서 득표수를 올리면 당선이 되니 작은 주는 자연 소외되게 됩니다. 이를 막기 위해 복잡하지만 이런 선거 방식을 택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인구가 작은 주라도 최소 3명의 선거인단을 법적으로 보장하여 작은 주의 권리를 보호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전이 선거인단을 많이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다 보니 후보자들은 승리하기 어려운 주는 미리 포기하고 시간과 돈을 승리가 가능한 곳에 몰빵한다고 합니다. 이도 문제 저도 문제지만 간선제 방식이 그나마 직선제보다 작은 주의 권리를 보호해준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선거인단의 숫자는 몇 명일까요? 미국 50개 주와 수도인 특별구의 선거인단 숫자는 총 538명인데요. 50개 주 상하의원의 숫자와 같겠다고 합니다. 이 538명 중 과반수인 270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한 후보자가 대통령이 됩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되려면 아직 공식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2020년 12월 14일 대통령 선거를 해야만 법적으로 인정되게 됩니다. 선거인단들은 미국의 대통령과 부통령을 선출 확정시킵니다. 그리고 2021년 1월 6일 공식 발표함으로써 미국 대선의 대단원의 막이 내린답니다. 대통령 후보자 경선 과정도 공부해 볼까요? 특징은 대의원 선거와 전당대회장에서 대통령 후보 선출로 이루어집니다. 국민이 대의원을 뽑고 대의원이 후보자를 선택하는 간접선거제를 택하고 있습니다. 대의원 수는 인구수에 비례하여 결정합니다. 대의원은 각 주에서 지지하는 대통령 후보를 전당대회에 나가 뽑는 사람들로 어떤 주에서는 코커스 방식으로, 어떤 주에서는 프라이머리 방식으로 대의원을 뽑고 있습니다. 코커스는 영어로 찾아보니 당의 정책을 결정하는 간부회의라는 뜻이더라고요. 즉, 코커스는 당원들이 대의원을 뽑는 방식이고 프라이머리는 유권자들이 참여하여 대의원을 뽑는 방식으로 초기에는 코커스 방식으로 정당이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여 대통령 후보를 결정했다면 프라이머리 방식은 일반 국민에게 정치적 권력이 점차 이관되는 효과를 낳았다고 하네요.
3월에 각 당은 후보자를 선출할 대의원 선거를 하게 되는데요. 캘리포니아, 뉴욕 등 미국의 10여 개 주에서 동시에 경선을 치르는데 이때 대의원의 과반수가 결정되기 때문에 대통령 후보자 윤곽이 드러나 대세가 판가름하게 되는데요. 이날을 슈퍼 화요일이라고 하고요. 경선의 꽃이라고 부른답니다. 대의원 선거에서도 승자 독식 제도가 적용되어 득표수를 총 집계하여 이긴 후보자가 각 주의 대의원을 모조리 싹쓸이 한답니다. 2020년 출마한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는 현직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는 조 바이든이 결정된 상황입니다. 조 바이든 후보자는 오바마 정부 8년 동안 부통령을 지내신 분으로 두 분 다 70이 넘는 노장들입니다. 이렇게 3월 선거에서 실질적으로는 대통령 후보가 결정되었다 하더라도 형식적으로는 아직 투표가 끝난 것이 아니고요. 8월 전당대회에서 후보를 확정하는 투표를 하게 됩니다. 대의원 선거로 후보가 확정되었는데 왜 전당대회를 하는 걸까요? 전당대회는 선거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형식적인 축제 성격이랍니다. 그 당의 대통령, 부통령 후보를 공식적으로 전 국민에게 알려 이제부터 선거가 본격화되었음을 선포하는 공식적인 과정이라고 합니다. 대통령 후보자는 전당대회를 끝으로 당내의 후보 경쟁을 마무리 짓고 11월 선거까지 대통령 자리를 두고 상대 후보와 치열한 접전을 벌이게 되는 신호탄이라고 합니다. 이때부터 후보자는 대규모 유세를 통해 선거 자금을 모으고 TV, 신문, 라디오, 각종 토론회, 행사에 참여하여 유권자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만 18세 이상이면 당연히 선거권이 주어지는데요. 미국에서는 18세 이상이라도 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주선거위원회에 유권자 등록을 하게 되고 민주당인지 공화당인지 자신의 정치적 성향을 밝혀야 한다고 하네요. 절차의 어려운 점이 선거율을 떨치는 요인이기도 하답니다.
미국 선거권 연령이 원래는 21세였는데요. 베트남 전쟁에 18세 이상의 청년들을 보내려고 하자 선거권도 없는 청년들을 전쟁에 보내게 되는 것은 문제가 있다 하여 논란이 되자 1971년 법이 개정되어 선거권 나이가 18세가 되었다고 합니다. 1년에 걸쳐 시행되는 미국 대통령 선거는 간선제도와 승자 독식 방식이라는 복잡한 단계를 거쳐야 되지만 어느 나라 못지않게 오랜 선거 경험으로 절충과 타협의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간접 선거 시스템 때문에 미국은 직접적인 대중의 민의가 반영되기 어려워 다수 군중의 힘으로 밀어붙이는 과격한 변화는 제도적으로 절대 불가능한 일이어서 미국은 태생적으로 보수적일 수밖에 없는 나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고 보면 재미있는 세계사 도움이 되었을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